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도 전당대회에 나가겠다. 지금까지 조용해서 안 나갈 줄 알았는데.
김재섭 의원이 불출마 선언을 했고요. 제가 볼 때는 원희룡 장관까지 출가하게 된 이유는 안철수 의원이 불출마해서 그래요.
가장 타격을 입는 건 나경원. 나경원의 순환사가 시작됐다. 나경원 의원을 믿어도 될까라는 게 친윤의 입장이고, 나경원 의원의 협상력을 팍 낮추면서 원희룡 장관을 꺼내들고 결국엔 둘 다 뛰게 되면 나중에는 결선에서 뭔가 하나의 힘으로서 한동훈 전 위원장을 견제할 수 있겠다.
예. 꺼내들고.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당대표 출마 선언. 요 얘기를 하려고 제가 이제 어제 밤에 밤늦게 이거 좀 짜봤는데 오늘 아침에 얘기가 나온 게 미리 또 하나 있어요. 바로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도 전당대회에 나가겠다. 지금까지 조용해서 안 나갈 줄 알았는데 이 조선일보 보도에 의하면 나간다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
어떻게 보시는지요?
출마 선언을 했어요.
아, 했어요 이미?
기자들한테 지금 돌렸어요, 문자를.
아, 돌렸어요?
예.
아, 그거 제가 못 봤네요. 예, 돌렸고.
예, 지금 돌렸고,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죠. 그보다 앞서서 김재섭 의원이 불출마 선언을 했고요.
아, 예.
예.
김재섭 의원의 불출마 선언은 저도 며칠 전에 들었습니다.
아니, 선언을 직접 했다고 오늘.
아니, 직접 들었어요. 따로 밥 먹으면서.
아니, 그건 선언이 아니죠. 개인적인 얘기고 선언의 의미.
그래서 알겠습니다. 좀 문어체로 얘기해서 선언인 줄 알았어요.
공개적으로. 아니, 개인적으로 얘기하고 선언이라고 하면 좀 그렇죠.
죄송합니다. 예. 알겠어요.
전화했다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밥 먹으면서.
밥 먹으면서.
예.
그럼 선언일 수도 있겠네.
예.
예.
아.
하여튼 원희룡 전 장관은 이제 기자분들에게 입장문을 돌렸어요.
예.
예. 한 지금부터 한 20분 전에. 그러니까 이제 이분은 100% 나오는 걸로.
나오는 걸로.
출마 선언을 한 첫 번째, 대표 출마 선언을 한 첫 번째 분이라고 봐야죠.
그러네요.
예.
일단 선언 자체는 1호가 됐네요.
1호.
근데 어제까지 조용하다가 갑자기 선언을 했어요. 혹시 배경을 알고 계신 게 있습니까?
이게 뭐 사실 그저께부터 좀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서부터 나왔냐면 나경원 의원이 자꾸 선언을 미룬다. 점심 자리에서는 출마한다고 했다가 바로 오후에 문자 돌려서 사실이 아니라고 하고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원희룡 카드가 살아있어서 그런가?
예, 그 얘기가 있었죠.
그럼 원희룡 카드를 왜 할까? 아, 두 분 다 나와야 한동훈 위원장이 1차에서 과반되는 걸 막는다는 생각이 아닐까? 뭐 이런 계산이었죠.
예.
예.
알겠습니다. 한동훈 위원장 견제 카드일 것이다라는 분석을 하시고,
네. 예.
네.
남의 집 얘기지만 어떻게 보셨습니까?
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재밌게 보셨어요. 예.
그러니까 저 집안일, 우리 집안일 이 평론하기가 좀 힘들고요. 국민의힘 참 재밌게 도는데 오늘 원희룡 전 장관 출마 선언은 여러 가지 뭐 좀 하면 뜻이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가장 타격을 입는 건 나경원 의원이다. 결국에 또 나경원의 순환사가 시작됐다. 그러니까 지금 가장 당황스러운 거는 원희룡 전 장관의 출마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아니라 나경원 의원입니다.
예.
그동안 보면은 이철규 의원이나 강승규 의원, 그러니까 친윤 그룹의 쌍규, 예, 규로 끝나잖아요.
예. 그러네요.
쌍규께서 계속해서 한동훈 전 위원장을 압박하면서 결국에는 슬슬 이게 이 모닥불을 폈어요. 그러니까 견제를 해야겠다.
한동훈 견제.
한동훈 견제를, 그렇죠.
친윤그룹의.
그러면서 김재섭 의원한테도 손을 좀 내밀어서 한번 좀 끌어당겨보고, 그 다음에 나경원 의원한테도 해서 작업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.
예.
근데 나경원 의원은 솔직히 친윤 입장에서는 나경원 의원도 그러겠지만 서로 불편한 동거입니다. 불편하죠?
마땅한 카드가 없으니 밀겠지만 꼭 우리 편은 아닌.
그렇습니다.
예.
그런 상황까지 가서 아, 나경원 갖고 될까? 나경원 의원을 믿어도 될까라는 게 친윤의 입장이고, 나경원 의원은 탐탁치는 않아. 지금 내가 친윤의 어떤, 그리고 친윤이 움직인다는 건 용산이 움직이면 뭔가 당원에서 압도적 지지를 통해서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, 그런 계산을 했을 거예요.
예.
근데 뭔가 확실하진 않아요. 그 용산도 믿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원희룡 전 장관을 출격시키는 거죠. 그래서 두 가지 뜻이 있는 거예요. 나경원 의원 당신 못 믿겠어. 그러면서 나경원 의원의 협상력을 팍 낮추면서 원희룡 장관을 꺼내 들고, 결국엔 둘 다 뛰게 되면 나중에는 결선에서 뭔가 하나의 힘으로서 한동훈 전 위원장을 견제할 수 있겠다.
예. 꺼내들고. 일단 나경원 의원도 사실상의 출마 뜻을 내비치면서 한 얘기가 있습니다. 어젠가요? 페이스북에 쓴 글에 친윤, 반윤, 비한, 친한 요런 계파를 벗어나야 된다. 나는 지금까지 친대한민국이었다. 이러다 보니 사실 물밑에서 밀었던 친윤 그룹에서는 뭐라고? 이걸 공식적으로 그렇게까지 얘기한단 말이야? 라고 좀 기분이 상했을 수도 있는.
글쎄. 뭐 그렇게까지는 보지 않.
아, 그래요?
친대한민국 하면 친한인데.
아, 그래요?
하여튼 <laughs> 그런 말은 없죠.
예. 친대도 있죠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대시가 어디 있어요?
예. 예.
아까 쌍규의 하나의 규는 누구예요?
네? 강승규,
아, 예. 아, 죄송합니다. 아까 깜짝
이철규.
이철규, 강승규.
놀라가지고.
예.
제가 볼 때는
강승규는 이제 전 시민사회 수석 말씀이신 거죠?
그럼요.
예.
예.
원희룡 장관까지 출가하게 된 이유는 안철수 의원이 불출마해서 그래요. 안철수라는 그 지난번 2등 하셨던 분이 안 나오니까 28% 얻었거든요, 지난번에.
예.
그분이 빠지면 어떻게 됐으면 그 표가 어디로 가냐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나경원 의원 쪽으로 가기가 어렵잖아요.
다 갈까?
한동훈 비대위원장 쪽으로 갈 확률이 높을 겁니다. 그러면 이게 균형이 많이 무너지게 되겠죠.
예.
그러니까 원희룡 장관이 나와서 조금 더 공고하게 하자라는 얘기인데 그 계산도 사실은 논리적으로 좀 안 맞아요. 그러면 그 얘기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쪽으로 온 표가 원희룡 장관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.
예.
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내가 원래 한동훈 찍으려고 그랬는데 한, 나 이렇게 있으면 한을 찍으려고 했는데
사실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한동훈 위원장을 막 찍으려고 하기보다도 친윤은 너무 좀 그렇고 한동훈 위원장도 썩 마음에 들지 않지만 대안이 없다 해서 한동훈 위원장 갈표들을 원희룡 장관이 흡수하려는 전략이었다. 앞서 설명은 그런 부분이었죠.
그런 계산이래요.
예.
근데 원희룡 장관이 나와서 세 분이 만약에 나오면 원희룡 장관 표는 상당 부분 나경원 의원 쪽 표를 흡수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
자, 그러면 요걸 정리를 한번 할게요. 구도를 지금 이제 나경원, 원희룡 전 장관은 출마 선언을 했고 나경원 의원도 출마할 거다라는 걸 전제로, 물론 다른 후보들도 나올 수 있지만 일단 이 3자 구도를 전제로 하면 어느 정도가 될 것 같아요?
네.
몇 대 몇?
한동훈 비대위원장이 60이 되냐 마냐의 싸움이라고 저는 봅니다. 지금 상황으로 보면.
상황으로 보면
예. 근데 만약에 원희룡 장관이 와서 조금 더 득표력이 있다. 저 한동훈 비대위원장 찍으려고 하던 표 좀 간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50은 넘을 걸로 봐요.
넘을 거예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원희룡 전 장관이 출마 선언을 안 할 때 한동훈 대 나경원 양자 구도라면 예를 들어 뭐 65대 35, 6대 4였던 거를 여기서만 조금 더 올리는 정도.
네,
요거는 조금밖에 안 빠지고 그러면 나경원 표를 나눠 먹을 것이다라고 보시는 거군요.
네, 그렇죠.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지금도 그냥 돌리면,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 들으시면 기분 나쁘실 텐데 모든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
그러면 못 듣게 작게 얘기하세요.
<laughs>
아니, 죄송합니다. 예.
조금이라도 원희룡 장관이 높더라고요. 예. 그러면 예, 조금 높아요.
나경원 의원보다도
그러면 지금 그냥 하면 3등이잖아요. 그럼 3등이 2등을 제끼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으로 보면 원희룡 장관 확 부상하고 이런 효과를 보면 그러기도 어려워요.
예.
뭐 다른 게 있어야 되잖아요.
알겠습니다.
네.
서용주 소장님은 어떻게 보세요? 자, 원희룡 장관이 나왔다.
일단은 네.
그러면 나경원 의원의 표를 잠식할 것인지 한동훈 장관 전 비대위원장의 표를 잡아갈 건지.
자, 예. 저는 이거는 나경원 의원의 표가 아니라 한동훈 전 위원장의 표를 잠식하기 위해서 던진 카드라고 봅니다.
그러니까 의도는 그건데 예상은
의도인데 이건 결국에는 용산에서는 당원을 움직이자는 거예요. 국민 여론을 움직이자는 게 아닌 것 같고요. 돌이켜보면 예전에 이준석 그 당시 국민의힘 전 대표랑 나경원 의원이 이 그 전당대회에서 했을 때 당원 표는 나경원 의원이 높았어요.
지난 전당대회 때 지지난 음, 예,
이준석 당시 대표보다는. 그렇기 때문에 나경원 의원이 나름대로 인지도라든지 당원에 대한 지지도 보수층에서는 나름대로 선전할 수 있거든요.
음,
그러면은 원희룡 전 장관이 와서 나경원 의원의 표를 잡아먹는다? 그거는 조금은 영향력이 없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결국에는 한동훈과 비슷한 젊은 층의 정치인, 그런 의미에서는 한동훈 전 위원장의 표를 잠식시킬 공산이 크죠.
예, 음, 음,
근데 저는 제가 봐서는 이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들은 이게 분석도 중요하지만 용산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또.
용산이.
이게 저는 이 주목할 부분이에요.
그러면 지금 말씀은 원희룡 전 장관이 이렇게 TV 보고 있다가 에이씨 나도 나가.
그건 아니죠.
이건 아니고 전화를 때르르릉 받았는데 어?
아이, 어떤 분인데.
개인 폰인데? 어, 예. 했더니 또 나가. 예. 이럴 가능성이 크다는 말씀이신가요?
그냥 나가가 아니라 나가면 내가 떨어져도 뭘 해줄게 라는 게 없이 어떻게 정치가 이루어지겠어요.
어, 도와줄게. 뭘 해줄게.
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지금 저는 친윤 메시지가 굉장히 이게 치밀하게 들어갔다고 봐요.
음,
첫 번째는 한동훈 전 위원장에 대해서 검찰 중간 간부나 하던 그런 아주 하급 무사를 이 법무부 장관까지 올려놨는데라는 발언하는 거 뭐냐면 은혜도 모르는 이거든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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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디 감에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이런 식으로 각을 세워. 두 번째, 최근에는 강남 좌파.
예. 강남 좌파.
그러니까 좌파몰이로 가버려.
정체성 논란.
그렇죠. 그러면서 이 TK 쪽의 극성 보수층에서 이격시키려는 그런 메시지가 있는 다음에 나경원 의원의 메시지가 뭐였냐면 나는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다 먹겠어.
음,
아니 그 뭐지, 정체성이 우리 측 편이 맞나?
음, 음, 음,
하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되겠어. 대항마 하나 더.
음,
그래서 원희룡 장관과 저는 충분히 얘기를 했을 거라고 봐요.
예.
근데 친윤그룹이나 용산에서 제 추측에는 의도하는 바는 일단 둘을 다 뛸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죠.
나경원 의원도 뛰고, 음, 최대한,
원희룡이 둘 다 뛰면서 한동훈 전 장관의 표를 원희룡 장관이 흡수하고 나경원 의원은 당원대 표를 포집을 하면 나중에 결선을 갈 수 있는 구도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 어떤 생각을 했지만 나경원 의원이 그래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니죠.
음, 음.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나중에 어차피 결선 갈 거면 양자구도로 돼도 사실상 결선이잖아요.
그렇죠.
굳이 결선까지 노려서 최대한 표를 뺀 다음에 과반이 안 넘게 하고 결선을 가겠다. 그거 잘 이해가 안 돼요. 어차피 사실상의 양자구도일 텐데 한동훈 원희룡 또는 한동훈 나경원이든.
그러니까 지금 원희룡 장관을 출마시켰다고 만약에 보면 그 해석을 할 때는 그러니까 계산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동훈 장관 이 두 명이 나오는 것보다 빅샷들이 세 명이 나와야 한 사람이 50 넘기가 확률상 적어질 거 아니에요.
예, 예, 예.
그런 계산을 한 걸로 봐요. 그러면 예를 들어 뭐 한동훈 위원장이 49 나와가지고 과반이 안 돼서 결선 투표로 가면 나머지 두 명이 합쳐서 역전할 수 있다고 이 얘기잖아요.
안다. 그래도 조금이라도 힘을 끝까지, 그러니까 젖먹던 힘까지 짜보자.
가능성의 게임을
예, 그렇게
아,
하자는 소리지 뭐.
하겠다는 거잖아요. 그게 지난번 전당대회 때도 김기현 대표가 과반 되냐 안 되냐 1차에서 그걸 가지고 얘기해서 당시에 그 천하람 후보가 자기가 2등에서 과반 이제 안 되면 결선 가서 역전한다 뭐 이 얘기 한 거 아닙니까?
어, 음, 음, 음. 결선 가서 이겼다. 그렇죠. 예.
예. 근데 지금 그렇게 전선이 명확하냐?
음,
그때 나온 후보가 김기현 50 한 3 나오고 안철수 한 24 정도 나오고 천하람 15 나오고 뭐 저 황교안 9 나왔단 말이에요.
음. 천하람. 예.
그때는 김기현 대 나머지 뭐 이렇게 구도가 확실했는데 지금은 한동훈, 원희룡, 나경원 1년 전으로만 시계를 돌려봐도 차별점이 없는 그런,
음, 음. 원래는 셋 다 친윤에 가까운, 이렇게 볼 수 있죠.
아니 그냥 다 우리 정부 여당 소속 한 분은 두 분은 장관이고 한 분은 원외지만 굉장히 뭐 그랬잖아요.
음, 음, 음. 지명도가 높은, 예.
예. 근데 지금 와서 그 사람들의 정치 역정 때문에 이걸 나눠서 뭔가 전선을 명확히 한 다음에 이런 계산을 한다는 게 그렇게 값이 떨어지기 어렵다.
음, 음. 일단 그러면 윤희석 대변인도 이건 용산의 작품이다 라고 보세요.
아, 여긴 용산인데 이 방송은 용산의 작품인데
예.
<laughs>
그런 생각은 안 들어요.
일단 이렇게 제가 윤 대변인 오래 봐서 아는데 말 살짝 돌리면 그래 그거야.
예. 예. 맞아요.
이 앞에 말이 진짜고 뒤에 말은 그냥 내가 붙인 말이야.
맞아요. 차마 말을 못하겠고.
사람은
그러니까 나보고 얘기해 이런 그런 사인을 준 거지.
지금 미간이 움직였잖아요? 지금
아, 제가 여기
제가 해드릴게요.
입꼬리가 움직였잖아요? 요게 진실이야.
보톡스 안 맞아가지고 그런 거예요.
아, 그래? 아, 입꼬리.
<laughs> 제가 얘기하잖아요, 대신.
알겠습니다. 용산에. 지금 요쪽은 용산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여기가 용산인데 왜 자꾸 용산이라고 그래?
예.
저는 제 생각에는 신용산의 작품이다.
알겠습니다. 신용산의 작품이다.
신용산?
알겠습니다. 일단은 두 분이 용산의 작품이다라고 얘기한 걸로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분석을 했고, 일단 원희룡 전 장관의 전당대회 출마에 따른 변수를 좀 짚어봤고요.